네, 이번에 보여드리는 옷들은 네, 저희 초가을 신상품들인데요. 네, 지금부터 한참 동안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제 첫 번째 보여드리는 이 티는요. 네, 기본 스타일이면서 아래쪽은 역시 스트링으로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고요. 소매 길이도 한 7부 정도 되겠네요. 그죠, 사장님?
네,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네, 소재도 이제 여름 소재하고는 조금 달리 톡톡 조금 더 바스락이 조금 더 두꺼워졌고요.
네.
네, 지금부터 한참 입을 수 있겠네요.
네, 지금은 하나만 입다가 그죠?
네, 맞아요.
다음에는 이너로 입고.
요게 지금 색상이 요거 오늘 밤색이랑 두 가지 컬러 나왔는데 밤색은 지금 촬영 도중에 손님이 바로 가져가셔가지고 지금 촬영할 수가 없어요.
가격도 촬영 도중에 네, 바로 가져가셨어요. <laughs> 네. 네, 블랙이랑 밤색이랑 네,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밤색이랑 두 가지 컬러가 나와요. 네. 그리고 가격은요. 요거 47,000원 네, 올리겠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라운드 티였습니다.
네.
네, 두 번째 보여드리는 티는요. 네, 여기 또 면티인데요. 네, 이 티는 저희가 여름에 그죠?
네. 요건 맞아요.
똑같은 스타일 진행을 네, 반팔로 했었죠.
린넨으로 해가지고 올 여름에 많이 네, 했었죠.
네, 네.
네, 지금은 7부 기장으로 해서 요거 지금 아이보리 색깔, 네, 아이보리 색깔 사이즈 77까지 가능하고요.
그래서 네, 면티로 네,
밑에는 15류로 돼가 있어서 뱃살 커버에 좋고요.
가능하고요. 네, 색상은 아이보리, 그 다음에 네, 모카 브라운 색깔, 네, 예쁘네요.
네, 색상은 아이보리하고 그다음에 요거는 모카 브라운이에요. 네, 이 색깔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네요. 네, 하고 블랙하고 이렇게 세 컬러가 나온답니다.
블랙, 블랙에는 네, 색상이 여기 초록색으로 이렇게 돼가 되게 예뻐요.
네, 매치가 되게 예쁘게 돼가 나왔네요.
네,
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저희 집에 지금 이번에 가을 신상 올라온 바지들이 저희 티랑 다 매치하면 다 예쁠 것 같이 네, 이렇게 매치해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네, 바지 다 너무 예뻐서. 맞아요. 네, 이렇게 매치해도 너무 예쁘죠? 네.
네, 그리고 또
네, 다음에 보여드리는 티는요. 아주 기본형이면서 예, 무지, 나염 아무것도 없이 네, 그런 거네요.
네, 앞에 줄이 두 개로 이렇게 나눠 있어가지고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네. 네.
밑에는 역시나 이렇게 스트링으로 쪼았다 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엄마들 체형 커버에도 좋고요.
네. 네. 네.
네, 소매는 한 7부 기장으로, 네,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7부 정도? 네. 네.
네, 요거 색상은 브라운, 베이지, 블랙 이렇게 세 컬러 나오고요.
색상은 베이지, 블랙까지 세 컬러 나오네요.
색상이 다 가을 색깔이고 다 예쁘네요.
네. 예뻐요. 네, 가격은 더 예쁠 것 같아요.
네. 네, 요 가격도 착해요.
<laughs> 네.
네, 요 가격이 34,000원. 가격도 너무 괜찮죠.
네, 저희 34,000원에 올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런 거는 지금 저희 집에 파는 요런 바지하고 이렇게 매치시켜도 너무 가을 분위기 나고 예쁠 것 같아요.
네. 네. 오, 맞네요. 네.
네, 이 매치가, 네, 매치가 다 잘 되고 저희 집 바지하고 저희 예쁜 자매 옷장은 바지하고 티하고 이렇게 매치가 되게끔 그렇게 지금 네, 코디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색상별로 갖고 계셔도 참 좋겠다. 네. 네. 네, 코디를 해드린답니다. 네.
다음에 보여드리는 티는요.
네, 요거는 이제 긴팔인데요.
네. 겨자색. 네.
예, 요거는 이제 머스타드 색깔 면티예요. 네, 요거는 지금 하나만 입으시다가 나중에 이너로 입어도 이제 괜찮아요.
네. 네. 맞아요. 겨울까지 잘 입어질 것 같은 그런 옷.
네, 목이 이렇게 돌돌이가 돼 있어가지고 포인트예요.
네, 요 돌돌이 티라고 해야 되겠다.
네, 돌돌이 티예요.
네.
네.
돌돌이 티 긴팔입니다.
네, 요거 이제 색상은 머스타드와 브라운, 그 다음 블랙, 화이트 이렇게 네 가지 나온답니다.
색상이 머스타드색이랑 브라운, 블랙, 화이트까지 나오구나. 네, 가격은 네, 44,000원에 올리는 네, 돌돌이 티였습니다.
가격은 44,000원입니다. 네, 요거 저희 집에서 파는 카키 바지랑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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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희 바지랑 이렇게 코디 한번 해봤고요.
네.
네. 저희 예쁜자매옷장 옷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란을 클릭하셔서 좀 더 상세 정보 확인해 주세요. 네, 다음에 보여드리는 티는 이게 토끼 그림이 있어서 저희가 토끼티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이 티도 라운드 스타일이고 팔 길이도 한 5부 6부 정도 될 것 같고요.
네.
아래쪽에도 이렇게 네, 한 조금 두껍게 그죠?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네, 잡혀 있네요.
시보리가 잡혀 있어요. 네, 색상은 요것도 카멜 브라운이랑, 모카 브라운이겠네요.
네. 네, 카멜 브라운이랑 네, 모카 브라운이랑 카키.
네, 모카 브라운이랑 카키. 카키도 색깔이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뻐요.
예쁘다. 네, 아이보리하고 이렇게 세 칼라.
네, 요렇게 세 가지, 네, 요렇게 세 가지 칼라 나오네요. 네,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가격은 38,000원이에요.
네, 38,000원에 올리는 토끼티.
네, 요런 아이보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나만 입다가 나중에 레이어드 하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다 인으로. 맞아요. 네,
네, 요거 역시 저희 집 이제 바지하고 네, 이렇게 코디 하셔도 다 예쁠 것 같아요.
바지랑 또 코디 한번. 네, 네, 카키 바지, 예, 입술 모양 카키 바지랑 네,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
얘도 지금 요렇게 카키랑 요렇게 들어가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에 보여드리는 티는요, 이제 요 역시 무지 라운드 티네요.
요 티는 이제 뒤에가 포인트네요.
기본, 네, 뒷포인트, 예, 네,
네, 요것도 구부예요. 소매는 구부고, 밑에 단이 일단은 요거는 밑에 그 시보리 부분이 시보리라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약간 조금 더, 네, 두껍게 약간 퍼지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역시 시보리로, 그죠? 예, 조금 뭐랄까? 도톰하게, 예, 살짝 A라인이다, 그죠?
네, 조금 귀여운 그런 모양이네요.
네. 네, 맞네요.
그리고 요거는 뒷부분이, 네, 브라우스처럼, 네, 샤링이 돼가지고 뒤에가 되게 예쁘게 나왔네요.
뒷모습이 예뻐요. 네, 네, 뒷셔링 티라 해야 되겠다. 네. 네, 이 티는 뒷셔링 티라고 할게요. 뒷셔링 라운드 티.
네, 네, 사이즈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색상은 브라운이랑 베이지.
네, 색상은 브라운이랑 베이지, 네, 그 다음에 요거 머스타드.
아이보리빛 베이지. 네. 머스타드. 네, 이렇게 세 칼라 진행할게요.
네, 이렇게 세 칼라 진행할게요.
네, 가격은, 아, 진짜 예쁘다, 이거.
가격은 네, 요거는 37,000원.
<laughs> 네, 37,000원에 올리는, 네, 정말 괜찮아요.
괜찮죠? 가격도 괜찮고, 네, 소재가 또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네요.
예뻐요. 네, 겨자색이랑 브라운이랑, 네, 겨자색, 그 다음에 브라운, 그 다음 베이지, 이렇게 세 칼라 진행합니다.
지금 하나만 입기 딱 좋은 것 같아요.
37,000원에 올릴게요.
네.
네, 이제 후드티인데요.
네.
정말 이 티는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티잖아요. 그죠?
사장님 이 티 많이 입었잖아요.
네네.
<laughs> 네.
계속, 예, 요거는 지금 현재 7부로 나오고요.
네.
네, 아래쪽에는, 네, 스트링이라서 역시 몸매 커버 되고요.
스트링이에요.
좀 날씬해 보이면서 약간 영한 그런 옷이랍니다.
네. 네, 뒤에도 보면 샤링이 있어서 되게 귀여워요.
네. 네, 요거는 티 같은, 브라우스 같은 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요거는 지금 하나만 입다가 나중에 이너로 입을 때 후드를 베스트 위에 걸쳐도 후드를 뒤로 빼고 입으셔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네. 정말 조끼라든지, 네, 자켓이라든지. 맞아요. 네.
네.
역시 요것도 사이즈 70까지 가능하고요. 맞죠?
네.
네, 색상은 베이지, 블랙은 기본으로, 네, 둘은 꼭 가지고 가시라 하고 싶네요.
네. 네.
가격 이번에 참 잘 나왔던데요.
그리고 이 티가 카멜 색깔이랑 브라운까지 나왔어요.
네. 네. 아, 나와요. 네.
예, 사실은 오늘 카멜하고 브라운 품절이 돼가지고 올리지 못한데 가격은 39,000원이에요.
아, 그렇구나. 네. 네, 39,000원에 올리는, 네, 7부 후드티입니다.
네.
너무 예뻐요. 이제 바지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이번에 저희 집 바지는 정말 한번 입어보신 분들, 이 집은 바지 맛집이네 하시거든요.
저희 <laughs> 네.
<laughs> 네, 이제 지금 초가을에 나온 이 바지들도 그렇게 두껍지 않으면서 굉장히 편안하게 나왔습니다.
네. 네, 오늘 이제 신상 한 받아봤는데, 네, 바지가 요건 입술 바지라고 저희 여름에 이 바지가 린넨으로 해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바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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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붙일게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지금 그렇게 많이 두껍지도 않고 굉장히 편안해요.
네, 스판 좋고 전체 밴딩이고, 네, 요 바지는 사이즈별로 나오죠.
네, 스판이고 요게 전체 밴딩이고요. 네, 사이즈별로 나와요.
네, 네, 맞아요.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나오고요.
5, 6, 6, 7, 7.
색상은
카키색, 베이지색, 카키, 블랙까지.
베이지, 카키, 그 다음에 블랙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네, 세 가지. 네, 베이지, 카키, 블랙.
네, 지금 요런 이제 바지하고 현재 아까 소개드렸던 티랑 다 잘 어울리는 매치되는 그런 티들과 바지와 저희가 한번 모아봤거든요.
소개해드렸던 다 잘 어울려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요 바지 아시죠?
이분, 네, 네, 네.
이거 저희 많이 팔았던 바지.
많이 좋아하셨죠?
네, 이게 또, 네, 이게 지금 이제 가을 신으로 나왔는데요.
네, 그렇게 두껍지 않더라고요.
네, 두껍지 않고 저는 좀 많이 두꺼울 줄 알았는데 오늘 받아보니까 뭐 그렇게 안 두껍고 굉장히 부드럽고 지금 딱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딱 입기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가격은 여름 그 바지 가격이랑 동일하게 59,000원에 네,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행사 가격으로, 네, 같이, 네, 행사 가격하고 같이 올립니다. 네, 청 청배기 바지였습니다.
네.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77까지 가능하고요. 굉장히 가볍고 이게 이제 이게 뭐라는 이게 네네, 이게 그런 바지인 것 같네요.
네, 네. 편하게 잘 입을 수 있는, 네, 그런 바지. 그리고 멋스럽고, 그죠?
네, 촉감도 굉장히 좋네요.
네.
네.
요런 바지는 득템하시라고 하고 싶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9월도 우리가 다 행복하고요. 또 날씨가 조금 시원해져서 예쁜 옷 입고 우리 가고 싶은데 나들이도 가면서 좋은 날들 만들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9월의 첫 초가을 옷을 가지고 네, DP를 하여 코디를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예쁜 네, 베스트 조끼랑 바지를 가지고 코디를 해보겠습니다.
베스트예요.
네, 이 조끼는 소재가 네, 폴리이고요. 네, 아래쪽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또 밑에는 약간 이렇게 스트링이 있으며 예, 옆에는 이렇게 단추가 있고 트임이 있답니다. 사장님 뒷모습 한번 살짝. 네. 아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폴리 조끼랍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니트 같기도 하고 스판력이 좋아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요 니트 조끼, 폴리 조끼는 5부터 7제까지 가능하답니다.
네, 뒤에가 앞에보다 살짝 더 길어요.
네.
네, 그리고 옆모습도 굉장히 세련됐어요.
네, 맞아요.
네.
바지랑 같이 저희가 한 벌 DP를 했는데요. 이렇게 코디를 했어요. 한 벌로 입으시면 정말 예쁜 옷이랍니다. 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살짝 옆으로 제가 가볼게요. 네. 지금 바지 역시 전체 밴딩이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주머니가 있고, 네.
굉장히 스판성이 좋아서, 네. 요거 바지는,
약간 조거 스타일?
네, 약간 조거 스타일이고, 뒤에도 이렇게 약간 조거 스타일로 돼 있어요.
네. 서스판이고요. 네.
네, 굉장히 편안하고요.
네.
네, 실제로 이렇게 한 벌 입었더니 너무 편안해서, 네, 추리닝처럼 한 벌 입으셔도 되고요.
네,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네. 요 바지는 역시 사이즈 566분은 프리 입으시고 77 되시는 분은 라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요 옷은 저희가 특가 행사로 먼저 올릴게요. 저희가 한 벌에 79,000원에 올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장님 요 안에 입은 요 이너는, 네, 울 라운드 7부예요.
<laughs> 요 기본 티 같은데, 네. 네.
네, 요거는 기본이라서, 나중에 뭐 겨울까지 어디 같이 입으셔도 요거는 손색이 없는 그런 건데, 지금 요렇게 안에 베스트 안에 요렇게 넣었더니, 예, 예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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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깔끔한데요.
심플하니.
요거 한번 잡아주세요, 사장님.
네.
제가 옆에 한번 들었거든요. 이렇게 티는 이렇게 그냥 티만 봤을 때.
네, 요거 티는 지금, 네, 기본 티예요.
네. 이렇게.
네, 기본 티예요.
네. 코디한 모습입니다.
네, 입은 모습입니다. 제가 네, 보통 66 사이즈를 입는데요. 라지 사이즈 바지를 입었거든요. 위에 조끼랑 같이 한번 입고 촬영을 해봤습니다. 너무 편안한, 정말 너무 편해요. 옷이. 너무 편안해서 정말 저도 한벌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코디입니다. 두 번째는 네, 예쁜 지금부터 입기 좋은 네, 체크 남방이랍니다. 네, 첫 번째 보이는 요 체크 남방은요. 색상은 약간 그린빛, 카키빛 나는 네, 남방이고요.
네. 소매는 긴팔이에요.
네,
네. 뒤에 보면 요 패치가 하나 딱 붙어 있는데 굉장히 캐주얼하고 귀여워요.
네, 네, 좀 심플하다, 그죠?
네.
사이즈는 한 66까지?
사이즈는 한 66 반까지 가능하겠고요.
네,
네, 요거는 뭐 그렇게 긴 기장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요즘 배기 바지나 통바지 위에 청바지나 그런 데 입으시면 딱 알맞은 그런 기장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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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모습은 또 참 예쁘게 나와 있다, 그죠?
네, 네네.
네.
소재도 또한 지금 딱 입기 좋은 그런 소재인 것 같아요.
네, 앞으로 또 살살해지면 안에 이너로 입으시면 되고, 그죠?
네네.
색상은 요거 그린빛 체크랑, 네, 레드랑, 네, 네네, 이렇게 두 가지.
뒤에 보면 레드 체크도 있어요. 예, 레드 체크도 굉장히 색깔 예쁘더라고요. 실제로 보니까.
예쁘네요. 사장님 진짜 예뻐요.
네. <laughs> 안에 입은 거는 네, 요거 이너 저희 여름에 팔았던 나시예요.
요 안에 받쳐 입은 이너티는, 네, 네.
면나시.
요런 거는 그죠? 다양하게 많이 코디가 입으면 되니까.
네. 네, 안에 면나시 이너로 요거 안에 받쳐 입어도 괜찮고요.
네.
나중에 날씨 조금 살살해지면 안에 긴팔티 받쳐 입어도 괜찮고요.
네, 지금 보여드리는 요 나시티다, 그죠?
네, 지금 요 나시도 굉장히 네, 자동차 나시예요.
자동차 모양이네요. 네, 자동차 나시티입니다.
네.
요 남방은 가격을 저희가 59,000원에 올리겠습니다. 네, 예쁜 네, 남방, 체크 남방이랑 청배기 바지랑 이렇게 또 코디를 해봤습니다. 네, 요 청배기 바지는 저희가 여름 버전으로 너무 반응 좋았는데요. 지금 초가을 버전으로 나왔는데요. 역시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77까지 가능하면서 가격은 동일하게 우리 행사 가격 59,000원에 올릴게요.
네.
네, 사장님 너무 예쁘다. 요렇게 입혀놓으니까, 그죠?
네.
네,
엄마들이 딱 좋아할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체크 남방과 네, 청배기 바지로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해봤답니다.
네.
네, 레드색이고요. 레드 체크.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정보 나와 있답니다. 네, 다음에 보여드리는, 네, 정말 이제 여름 막바지의 마지막 물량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요건 맨투맨인데요.
네, 겨자색.
네, 이제 사이즈 77까지 가능하고 겨자색이에요.
네, 요 한 장 남았죠, 그죠?
네, 한 장 남아 있어요.
네, 저희 39,000원에 올리는 겨자색, 네, 1번 티랍니다. 사이즈 70까지 가능합니다.
네.
네, 두 번째 보여드리는 티는, 요거는 블랙, 약간 브라우스.
요거는 완전 나시가 아니고요. 프렌치 소매 약간 내려오는 그런 브라우스 느낌 나는 티예요.
네, 네,
네, 소재는 시폰이고요.
네,
네, 구김 안 가고 요건 지금 뭐 하나만 입으시고 나중에 안에 이너로 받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566분께 추천할게요.
네, 566분께 추천하십니다.
가격은
가격은 요거 마지막 한 장 29,000원 드릴게요.
네, 29,000원에 올리겠습니다. 블랙, 네, 브라우스였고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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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이 주름 스커트인데요.
네, 요 스커트가 하나 남아 있어서 요렇게 코디해 봤는데, 네, 요렇게 입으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사이즈는 한 66까지.
사이즈 66까지 추천드릴게요.
요거는 너무 착한 가격.
가격은, 네, 요거는 19,000원 드릴게요.
네, 득템하세요. 네. 스커트, 주름 스커트, 땡땡이 주름 스커트 19,000원에 올렸고요. 네, 다음은 긴팔, 예, 예쁜 개나리빛, 네, 노란색 티네요.
네, 요거 소재는 린넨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네.
네.
그래서 지금, 예, 밑에 카키 색깔 바지랑 요 지금 딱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긴팔이고, 그죠?
네, 밑에가 요게 이제, 예, 벌룬으로 돼 있어가지고 입으시면 굉장히 귀여운 모습이에요.
약간 블룬. 네. 네.
네, 요거는 가격은 29,000원 올릴게요.
77까지 간 가격 29,000원. 네, 29,000원 올릴게요. 지금 스티치면 라운드 티인데요. 이 티도 너무 예뻐요.
네, 66까지 가능하고요. 요거는 19,000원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싸다, 사장님. <laughs> 19,000원에 올렸고요.
<laughs> 오늘 진짜 마지막이에요.
네, 마지막입니다. 정말 여름 이제 끝자락입니다.
네, 요거는 스판 5부 반바지예요.
네, 5부.
요거는 운동할 때 입으셔도 되고요.
네. 네.
네, 요거 19,000원 드리겠습니다.
네, 요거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합니다.
한 장. 네.
네. 네, 다음에 보여드리는 요거, 아, 우리 나영나씨.
이거 올 여름에 대박 났던 이제 아사면 나시인데요.
네, 많은 분들. 네.
요거 마지막에 한 장 지금 남아 있어서 24,000원 드리겠습니다.
24,000원이군요. 4,000원. <laughs> 네, 앞서 구매하셨던 분들 많이 이해해주세요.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한 장이라서 24,000원이 올라갔고요. 자, 라운드, 요것도 바스락 소재 티.
네, 바스락 소재 티인데요. 요거는 66 사이즈까지 가능하고요.
역시, 네, 한 장 남아있죠.
요것도 한 장 29,000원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여름 막바지, 네, 막바지 물량, 네, 득템하세요. 네, 다음에 보여드리는 요거는 린넨, 네, 체크 남방입니다. 가격대가 조금 정말 있었던 옷인데, 이렇게 색상이 뭐지? 초록빛, 네, 체크 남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실제로 보면.
네, 사이즈 넉넉해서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사이즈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뒷모습, 네,
네, 요거는 저희가 매장에서 갈 때 조금 나가는 옷이었는데 오늘 59,000원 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이즈 70까지 가능한 체크 남방이었습니다. 린넨.
네.
다음은 바람막이.
요거는 네, 뒷모습이에요.
네, 네, 네.
뒷모습이 예쁜 바람막인데 사이즈 77까지 가능하고요. 요거 한 점 남아있네요. 39,000원 올리겠습니다.
39,000원 올립니다. 네, 베이지색 뒷라염, 네, 바람막이 점퍼였고요. 자, 다음에 나오는 옷은 브라우스 같은데요.
아, 예, 요거는 브라우스입니다.
네, 네, 네.
여성여성한 브라우스네요. 네. 요거는 사이즈는 한 66 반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긴팔이고, 네,
네, 긴팔이고요. 지금 계절에 밑에 블랙 바지랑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깔끔할 것 같아. 네, 고급스러운, 네, 브라우스.
네, 네.
앞쪽에 이렇게 단추가 진주로 이렇게 돼 있고, 네, 소매 쪽도 그렇고, 그죠?
진주로 해서 여성여성하게. 네. 요거 가격은 얼마죠?
39,000원 올릴게요.
39,000원 올릴까요?
네. 이제 요거 통바지인데요. 쉬폰 통바지, 치마바지.
네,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베이지 색깔이에요.
네. 예, 요즘 한 장 남아 있습니다.
29,000원 올릴게요.
네, 77까지 가능한 베이지색 통바지 29,000원이었고요. 네, 다음에 나오는 옷은, 아, 요렇게 코디하면 이쁘다고 사진도 한번 잡아주시네.
네, 요거 위에 크롭 스타일 자켓 겸 남방이에요.
겸, 네.
네, 요것도 39,000원 올릴게요.
네, 우리가 6만원 후반대 했던 옷인데, 네, 여름 막바지, 네, 39,000원에 사이즈는 한 66 반까지 가능할 것 같고, 네.
상의. 네, 66 반까지 가능할 것 같네요. 네,
자, 이제 또 브라우스가 나오는데요. 요 브라우스도 굉장히, 네, 우리 반응 좋았잖아.
66 반까지 입으시면 되겠네요.
그죠? 지금 두 장 남아 있는데요.
네네. 네.
색상은, 네, 브라운 블랙 66 반까지 가능한, 네, 이 브라우스 가격은 39,000원 올릴게요.
브라운하고 블랙이네요. 39,000원.
두 장 남아 있습니다. 네, 예쁜 브라우스, 네, 블랙과 브라운색, 네, 두 가지이고요. 자, 다음에는, 네, 요거는 약간 브라우스형의 저기 티인데요.
뭐지? 아, 네.
네, 네이비색이랍니다.
맞아요.
색상은. 네, 역시 66 반까지 좀 가능할 것 같고요.
네네.
역시 정장 바지나 약간 이렇게 조금 그런 바지랑 입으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티 39,000원 올렸습니다. 네, 이제 원피스인데요. 이 원피스는
린넨 원피스인데요. 네, 밑에는 샤랄라하고 사이즈는 77 가능하고요.
네, 네, 네.
예, 베이지색입니다.
네, 이제 몇 장 안 남아서 39,000원에 올립니다.
네. 네.
66 반까지 가능했고요. 요번, 네,
네, 요거는 77까지 가능하고요. 색상은 요거는 먹색이고요.
먹색에 가까운, 네, 맞아.
네, 요것도 린넨하고 면하고 섞였어요.
섞여 있습니다. 네, 요건 사이즈 77까지 가능하답니다.
네. 네, 요것도 같이 39,000원 마지막 드리겠습니다.
네, 득템하세요.
네, 요런 거는 지금 구매하셔서 네, 뭐 초가을이나 가을에는 끝에 끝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한참 입어질 것 같고요. 자, 브라우스가 나오네요. 예쁘고 네, 고급스러운 브라우스인데요. 긴팔입니다.
네, 요거는 밑에 기장이 엉덩이를 싹 덮는 기장이에요.
네, 조금 네.
긴 기장이에요. 네.
요거는 또 좀 짧게 입고 싶으면 바지 안으로 넣어서 입으시면 되니까, 그죠?
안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네, 요것도 원단이 굉장히 얇아서 지금 간절기 때 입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고급진데. 네.
네, 요것도 지금 39,000원 드리겠습니다.
네, 사이즈는 70까지 가능하답니다.
네,
선점하시고 득템하셔서 예쁘게 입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는 약간 박싱한 네, 자켓형 남방 같은데요.
맞아요. 네, 요것도 베이지색 린넨이고요.
네.
네, 앞에가 뒤에보다 살짝 짧아요.
네. 네.
사이즈 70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카라하고 네, 옷이 되게 고급스럽게 나온 옷이에요.
카라하고 이쪽에는 오트밀색으로, 그죠? 네.
네, 요것도 마지막 한 장인데 진짜 임자 만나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쁜 옷이거든요.
마지막 한 장 득템하시라고 올리겠습니다.
39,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득템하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